놓치기 쉬운 사회보장 정보를 한눈에. 안녕하세요. 사회보장정보원 쇼핑 MC 현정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정말 생활 밀착형 정보, 우리 일상 속 건강을 책임지는 특별한 상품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보건소 갈 때마다 이거 꼭 가져가야 하나? 그런 귀찮음, 진료도 아닌데 증명서 떼러 가는 거, 서류 내러 가는 거 너무 귀찮고 힘드시죠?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상품은요, 귀찮음은 off, 편리함은 on 시킬 수 있으니까요. 채널 고정하시고 지금 바로 가보시죠. 여러분, 이 특별하고 유용한 상품 무려 누적 이용자 수가 구백사십칠만 건! 어휴야. 심지어 증명서 발급 건수는 삼백오만 건! 어. 지금도 이용자 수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귀찮음 제로! 클릭 몇 번이면 끝나는 이 서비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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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안의 보건소, 이 보건소입니다. 이 보건소는요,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사업 정보를 제공하고 임산부 지원, 의료비 지원 사업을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공공보건 포털이에요. 보건소는 항상 가까이 있지만 막상 직접 방문하려면 아, 꼭 이거 가야 하나 싶은 일들이 있잖아요. 보통 보건증이라고 말하는 건강진단 결과서를 발급받거나 보건소에서 받는 검진, 검사 결과를 확인하러 가야 하는 그런 귀찮은 일들, 이제는 이 보건소가 대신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진짜 디지털 보건소 시대의 필수템이죠. 이 보건소의 대표 서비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아, 깜짝이야. 아, 언제부터 여기 계셨어요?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아, 알았어요. 여기서 소개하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어, 깜짝 놀랐네. 하나,
임산부 신고 등 임산부 지원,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등 의료비 지원, 총 열다섯 종의 보건서비스를 온라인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둘,
보건소에서 검진받은 건강진단 결과서, 결핵 및 잠복 결핵 감염, 검진 결과서, 일반 건강진단서, 예방접종 증명서 등을 보건소에 가지 않아도 즉시 발급 가능합니다.
셋,
진료검사 현황조회도 가능합니다. 보건소에서 받은 건강진단 내역이나 간염검사, 객담검사 등 각종 검사 결과와 보건소 내원 이력, 처방조회를 언제든 할 수 있습니다.
넷,
보건소식 안내, 보건의료 관련 뉴스 및 정책, 건강정보 등을 제공하고 최신 보건소식을 주 일 회 이메일로 발송하는 뉴스레터를 제공합니다.
다섯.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보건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어요. 이렇게 좋은데 현정님도 아시죠?
저는 이미 사용하고 있다고요.
아, 바빠. 아, 바빠. 아, 아, 바쁜데 뭐야. 아, 아우, 맘마미아. 건강진단 결과서 뭐야. 어, 나 바빠. 시간 없어. 아, 아이, 정말 바쁜데. 뭐? 이, 이 보건, 보건소? 이걸로 다 된다고? <laughs> 우와, 증명서도 되고 신청서도 된다고? 호, 파프리카 인생의 가장 획기적인 상품이네. 좋아, 좋아. 이걸로 가자고. 이 보건소 의료 보관 간제를 부탁해.
보건소는 늘 가까이 있었지만 막상 가기 귀찮았던 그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 느낌 이제는 잊으세요. 이제는 시간 절약, 서류 간소화, 클릭 한 번이면 신청까지 이 모든 걸 이 보건소 하나로 끝낼 수 있습니다. 이제 건강도 온택트 시대죠. 오늘의 결론! 건강관리도 이제는 온라인으로 여러분의 건강 이 보건소가 책임지겠습니다. 모두 이 보건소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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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